제 친구가 저희 학교에서 거의 3년 동안 우려먹고 있던 제 별명의 유래를 알았거든요. 아니, 제가 전에 그거 1학년 때쯤이었나? 그때 너무 시끄럽다고 애들이 그냥 미쳐 날뛰길래 제가 그냥 조용히 조용해라고 한 번만 딱 크게 소리 질렀는데, 딱 그게 <clears throat> 애들한테 오 뭐 이런 반응으로 진짜 미친 듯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좀 뻘쭘하긴 했었는데, 그 당시에 갑자기 어떤 친구가 옆자리에 앉았던 친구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, 야야야야, 나는 제 닉네임 밝힐 순 없으니까 토스라고 할게요. 이름을 토스라고 해놓고, 그 다음에 하는 말이, 야야야야, 쟤 가토스 아니냐? 가토스 같잖냐? 뭐 이러는 뭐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그게 한 번에 몰아가가지고 또 그게 또 그게 또 별명이 유래가 됐었거든요. 근데 여태까지 저는 그 별명을 몰랐어요. 그렇게 유래된지. 그래가지고 거의 졸업 다 돼가지고 12월쯤에 안 거예요. 아, 진짜 내가 열받아가지고. 아, 일단 그래가지고 별명 유래 그렇게 알고 나서 그거 진짜 열받아가지고 걔한테 갔었거든요. 근데 그거 때릴 줄 알고 계속 방어 모드로 들어가가지고 한 20분 동안 대치하고 있었던 거예요. 20분인가 한 30분 동안 대치하고 있다가 그냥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 팔꿈치 부분 꽤 뾰족하단 말이에요. 팔꿈치로 그거 친구 머리를 딱 찍어 눌렀는데 갑자기 고통, 아, 가지마, 가지마, 아! 이런 식으로 호소하는 거예요. 딱 그래가지고 또 다른 레전드 찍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감기도 걸려가지고 미치겠다 진짜. <coughs> 아, 일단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열받았었는데, 그거 진화해가지고 또 하는 말이 King God General Emperor 충무공 갓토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한 번 더 열받아가지고, 아, 그래가지고 그거는 아까 전에 3초 때린 거에서 참았었거든요. 그때 더 때렸어야 했는데.